참예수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연중제 삼십사 주간 금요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성당에 가서 미사를 봉헌하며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는 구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하나는 신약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신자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들으시는지 저는 잘 모르지만, 저는 구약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고 생각하면서 듣고요. 신약의 말씀을 들을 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고 생각하면서 듣습니다. 하느님과 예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우리들에게 전달되어 온 것들입니다. 성경에 관련된 책들을 읽다 보면 한결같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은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보내시는 사랑의 편지이다. 하느님께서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그 말씀을 아브라함을 통해 또 모세를 통해 또 예언자들을 통해 내려오게 하셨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내셨으며 오늘 미사 안에서 매일 우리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예전에도 오늘도 앞으로도 계속 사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방탕한 생활을 했던 아우구스티누스의 마음을 잠재운 것도 성경 말씀이었고요. 예로니모 성인의 흔들리는 믿음을 잡게 한 것도 성경 말씀이었으며 또 군인이었던 이냐시오 성인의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게 한 것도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복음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우리도 변하고 싶고 새로 거듭나고 싶다면 성경 말씀을 읽고 귀를 기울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펼치면 그 안에 주님께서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고 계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늘 새롭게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